네, 안녕하세요. 네, 현재 아산 시내 중심 입지, 중심 지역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. 투자금, 그러니까 현금이 약 2억대입니다. 2억대. 투자 수익률이 17%를 나오는 정말로 이제 투자 수익 잘 나오는 원룸 건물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네, 투자용 원룸 건물입니다. 서울 1호선 지하철 온천역도 가깝습니다. 불과 1km가 채 되지 않습니다. 아산 터미널 모두 이제 차량으로 가셔도 이제 5분 이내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도심 지역이다 보니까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. 인수가 2억대입니다. 2억대. 네, 월 수익은 473만 원, 거의 500만 원 가까이 월세가 나오는 건물입니다. 수익률 17% 나오는 보시는 건물 하나하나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속한 거래를 위해서 가격도 이제 거의 2억 정도 이제 급매로 나온 매물입니다. 네, 건물이 굉장히 웅장한 그런 모습입니다. 건물 내외부 올 리모델링된 건물로 봐주시면 됩니다. 시내 중심 상권입니다. 고속버스터미널 보시는 롯데마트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. 네, 걸어서도 다닐 수 있는 위치입니다. 보시는 수도권 전철 1호선 온양온천역 차로 가시면 한 2, 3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요. 또 오른쪽에 보시면 아산마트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. 우리 건물에서 도보권입니다. 대형마트, 병의원 모두 이제 가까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현재도 공실이 없지만은 굉장히 세입자 만족도 높은 원룸 건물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시내 중심 지역에 위치해 있으니까요. 네, 지금 한울고등학교, 한울중학교 좀 보여드렸는데요. 우리 건물 현금 인수가 2억대, 한 달에 나오는 월세는 거의 500만원, 예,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. 대지 96평입니다. 원룸 18가구, 1층, 2층, 3층 다 해서 이제 18가구로 구성된 건물입니다. 건물 내 외부, 옥상, 외벽 방수, 그 다음에 복도까지 심지어 완벽하게 올 리모델링 된 건물입니다. 예, 현관 잠깐 보여드리고요. 예, 고급스러운 대리석하고 위쪽에는 치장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4대고요. 골목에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저기 있기 때문에 거의 7, 8대 정도는 무난하게 이제 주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18가구입니다. 네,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현관 출입구 기준 우리 건물이 서양 배치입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햇살도 잘 들어오는 건물이 되겠습니다. 건물 내외부 세련되게 다 리모델링이 된 건물입니다. 옥상에서 바라다 본 모습인데요. 시내 권곡동 중심 지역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옥상 방수, 원룸 내부는 말할 것도 없고, 그 다음에 복도까지 완벽하게 리모델링된, 현 건축주께서 이제 건축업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매입하신 다음에 하나도 손볼 데 없이 완벽하게 리모델링된 건물이라는 점 좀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3층에 올라왔는데 3층 6가구입니다. 보시면 올 수리된 방 하나 잠깐 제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세탁기까지 뭐 완전히 새 거죠. 예, 새 겁니다. 네, 욕실도 거의 퍼펙트합니다. 보면은 완벽하게 다 리모델링 하셨어요. 모두 시설 짓기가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붙박이장, 네, 그리고 보시면 방도 이게 원룸이 아니고 거의 뭐 투룸, 작은 투룸 내지 two bay 정도로 이렇게 방 18개가 굉장히 넓습니다. 모던 심플하게 완벽하게 리모델링 된, 네, 건축을 하시는 분이 이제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했다는 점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욕실에 창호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옥상, 방, 복도, 그 다음에 출입문, 네, 전체, 건물 전체 수리된 원룸 건물로, 투자용 원룸 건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수익률이 무려 17.3% 나오는 건물입니다. 네, 2층도 네, 차분하게 봐주세요. 동일합니다. 6가구. 네, 공실 없이 잘 돌아가는, 네, 아산시 권곡동 시청도 가깝고요. 롯데마트, CGV, 고속버스터미널, 온천역 모두 상당히 중심 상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이 좋아서 공실 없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임대사업 하실 수 있는 고속버스터미널 1호선 온천역 불과 1km 시내 중심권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. 네, 투자금은 잠시 후에 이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. 한 2억에서 한 4억 정도 보유하신 고객님 추천드리는 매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가격 정보하고 임대 수익 현황인데요. 네, 현 건물주께서 이제 받고 싶어 했던 매도가는 10억 5천인데요. 최근에 경기도 안 좋고 또 신속한 매매를 원하시기 때문에 가격을 대폭 인하를 해주셨어요. 예, 따라서 이제는 절충된 가격입니다. 네, 9억 2천의 본 건물 인수를 하시게 되겠고요. 보증금은 현재 3억 5,800만 원, 3억 5천 정도 들어있는데 전세가 한 2억 정도 됩니다. 아주 소액 전세입니다. 네, 소액 전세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증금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 보증금 3억 5천. 대출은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이제 신협이라든가 농협권에서 3억까지 해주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따라서 본건물 인수하시는 데 필요한 현금은 2억대 중반, 네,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른쪽 수익에 관한 부분 잠시 보시겠습니다. 네, 현재 원룸 18개에서 월세가 473만원, 거의 500만원 가까이 나오는데요. 연간 5천, 한 6, 700만원 정도 됩니다. 3억 원에 대한 대출 월이자 125만원, 은행이 가져가고 나면 내 통장에 남는 순수익이 거의 350만원 정도 나옵니다. 연간 4천 한 200만원 정도 되죠. 그러니까 투자금은 2억 한 5천, 예, 2억대 중반인데 수익이 4천만 원이 넘게 나옵니다. 투자 수익률 17.3% 나오는 상당히 고수익 우량 매물이다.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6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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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층 건물입니다. 노랗게 색칠해드린 게 소액 전세입니다. 앞서 제가 한 2억 정도 보증금 된다고 그랬거든요. 보시면은 5천, 4,500, 네, 4,500, 5천, 3,800 아주 소액 전세입니다. 이런 소액 전세는 전세 대출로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입자가 나가더라도 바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약 2억 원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투자금이 아까 말씀드린 게 한 2억 5천, 그리고 전세 2억 중에 한 1억 정도만 예비금으로 가지고 계시면 대략 한 3억에서 4억 정도, 이 정도 가지고 계신 분이 사시면 정말 좋은 매물이 아닐까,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아산 시내, 아산시 권곡동 시내 중심권입니다. 수익률 17%, 더불어 이제 신속한 거래를 위해서 가격도 2억 가까이 파격 인하된 건물입니다. 건물 내외부 모두 리모델링 됐고 또 건물 위치도 좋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임대사업이 가능한 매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소개해드린 오늘 매물에 대해서 좀 현장 보고 싶은 우리 고객분들 배방박사에게 신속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